울타리로 심어둔 병꽃나무의 꽃이 아주 아주 예쁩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꽃이 많이 핀 것도 멋이 있지만 외목대로 만들어 작은 키로 키우면서 꽃이 많이 피도록 하면 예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울타리로 심은 주목과 병꽃나무 위로 이름 모를 덩쿨이 뒤덮었는데 그걸 제거하느라 병꽃나무도 위를 잘랐습니다. 잘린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 연못의 끝부분을 담궈 두었습니다. 깜빡 잊고 며칠 지났는데 이 부분은 새파랗게 살아있지만 왠지 좀 불안합니다. 새로운 가지를 다시 하나 잘라 삽목을 해보겠습니다. 어제 아침에 잘라서 물양동이에 넣어두고 갔는데 하루 이상 물을 올렸으니 이제 포트에 심어도 될 듯 합니다. 플라스틱 콜라병 바닥에 물 빠짐 구멍을 만들고 녹소토를 넣기 쉽게 하기 위해 가운데를 잘랐습니다. 삽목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병 윗부분을 버리지 않고 삽목을 끼운 후에 테이프로 아랫부분과 고정하였습니다. 나중에 병 입구 부분에 황마끈을 이용해 삽목을 묶어 주었습니다. 녹소토를 채운 후 삽수를 꽂고 물을 부어 주었습니다. 외목대 삽목을 시도 중인 삼색 명자 일월성 옆에 함께 세워두었습니다. 병꽃나무에는 새로운 잎과 가지가 생겨나고 있는데 뿌리가 생겼는지 어쩐지 잘 모르겠군요. 여기 뭔가 하얀 게 보이는데 여기 뿌리가 생긴 것 같습니다. 뿌리가 하얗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병꽃나무에는 지난번에 뿌리가 난 것을 봤는데 오늘 보니까 뿌리가 옆으로 더 많이 나, 생겨났습니다. 이렇게 긴 가지인데도 삽목이 되는 듯 합니다. 병꽃나무 가지를 길게 잘라 삽목한 지 십 주가 지났습니다. 페트병 아래 구멍으로 뿌리가 길게 자라나와 있습니다. 뿌리가 이렇게 많이 생겼으니 이제 화분에 옮겨 심어도 되지 않을까요?
페트병에서 병꽃나무 삽목을 꺼내보니 아래쪽에 뿌리가 아주 잘 형성되어 있네요. 적당한 크기의 화분에 배양토를 넣어 옮겨 심었습니다. 당분간 선룸 안에서 잘 돌보다가 크게 자라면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을 때 다시 촬영하여 소개하겠습니다.